지난해 우리나라 혼인율이 사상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혼인율이 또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집값이 오르는 시기였고 취업난과 인구 감소도.
우리 젊은이들이 결혼할 힘도 잃고 결혼할 뜻도 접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결혼한 부부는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가장 작았습니다. 말 그대로 결혼 빙하기입니다.
일복의 곽군. 예, 각하. 뭔가 대책을 세워야 돼. 위기야. 이건 아주 끔찍한 위기. 아, 만성.
각하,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어, 그래요.
각하의 결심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뭔가 말해봐.
자, 줄 서세요, 줄 서. 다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줄 서세요, 줄 서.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늦어지. 줄 서, 뭐야? 하세요. 서. 아우, 들어가서. 자, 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분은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기다리던 분들이십니다. 이 연극의 주인공 본인 시...
응?
무슨 소리야?
이 새끼들 하고
이런 사람들하고는
이편한 새끼들 확실히 빨리 고치라고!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아. 마이 테스트 중디다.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자네가 여기 왜 왔어? 최근 혼인율의 저하로 인해 새로운 법이 만들어졌다. 나에게 지목받은 사람은 무조건 이미 내정해놓았던 부부와 결혼해야 한다는 것이다.
무슨 소리 하고 있네?
뭐라고요?
뭐요? 이보시오, 이보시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그 지목 대상을 선정해야 한다는 것이다.
아니 이런 법이 어디 있어? 말도 안 돼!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게야?
<laughs> 잘 됐구만.
응? 그건 무슨 소리야?
사나이 한평생 아내 없이 살았다. 아내 없이 살았어. 모처럼 달콤한 시간들 가지겠구만.
이런 더럽고 놈 같으니라고.
원탕한
그래서 상대는 누구야? 당연히 겠지.
바로 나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정동진. 우리 결혼할까?
안 돼!
야 임마, 뭔 개소리 하고 있어!
씨발 이제
아고 기딴 건 몰라요.
모르면 맞아야 부.
어, 기왕에 시작한 일이니까 마무리는 잘 해야지요.
너무 늦었어. 난 이미 결혼을 했어. 서로들끼리 잘해봐. 난 나가야겠어.
어, 김두한 동지.
이건 예?
일설스.
애기 보살하고 따라올 피해버린 모양이야. 아니 이게 무슨...
김두한으로 다시 서로가 되므로 후보로 결정.
안 돼!
시발. 자, 매력 발산 시간.
그게 무슨 얘기?
후보자들은 차례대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면 되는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 그거 일리가 있구만.
그럼 시작한다. 먼저 시라소니.
이거 이거 어디?
아니, 시라소니 형님.
응? 응?
무, 무슨? 이 새끼 뭐하는 소리야? 아, 죽겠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인마.
어! 저기 저 소리 내가 잘 알아. 우리 집에는 내 한복이지. 당장 끌어라! 당장 끌어라!
아무래도 인간이 길이 포기했나 봅니다. 애를 다스리는 방법은 몽둥이밖에 없지요.
나 보다 보다 저런 자식은 내 생전에 처음 봐요 정말.
보통 미친 새끼들이야 이게.
해도 해도 너무한다. 정신 차려. 시라소니 불합격.
뭐요? 지금 뭐라고 했어?
착 보면 압니다요. 당신 같은 사람은 결혼 상대로 적당하지가 않다는 게 본인의 소견이 옳습니다.
뭐요?
이 시라소니는 인가 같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아! 그래, 바로 그거야. 정신이 돼서 평가만 떨어뜨리면 되는 거야. 그렇다. 바로 그거다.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
음, 결혼 못하겠다고 그런 인간의 존엄성이 무너지는 부끄러운 짓을 하다니 너무 한심한 일입니다. 도대체
다음 염동진.
염단장님.
뭐요?
염단장님.
에휴, 병신 새끼들.
그렇다니까.
아, 시발 개그
세다. 내가 만난 병신 중에 단연 최고야.
단장님, 저.
어?
따, 따, 그렇다니까.
그러지 않아라. 염동진. 이제는 애기 무슨래?
시발 치고 싶구나.
이건 순진한 건지 모자라는 건지 한심하기는 철 좀 들어, 철 좀. 염동진 불합격.
사, 살았다.
다음
시작이구만. 난 누구보다도 뭐요?
불합격. 머리는 내가 신다.
뭐요?
오늘만큼 대머리가
부럽구나. 뭐가 어째? 뒤집어 싶어! 이런 죽일 놈들.
다음 김두한.
작전은 간단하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네? 네, 똥통돌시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뭐요? 나 김두한은 똥을 뭐 가린다 이런 말입니다.
야 임마, 그게 말이 돼? 안 돼 임마.
제가 올해 서른여섯입니다. 하지만 나 화장실 혼자 못 갑니다. 왜 그러느냐? 시발 무소리가!
어이가 없구만. 결혼하기 싫어서 돌아버렸어요.
해도 해도 너무한다. 무슨 공주라도 되는 줄 알아?
이보시오, 이보시오.
본인 심영도
기저귀 차고 다니다고요.
무슨 무슨
이 새끼들이 양쪽 다 미쳤나.
말을 상가해!
여기 이쪽
이보시오, 이보시오.
이런 시벌 팬트렸어.
야 임마, 너 그런 맞아? 무슨 기저귀를 차고 있어?
이게 국입니다.
본인 심영
보자고요.
사람이 거기다 그래서 어디다 쓰겠어? 어?
그렇소. 말도 안 돼.
심영 불합격. 따라서 김두한 합격.
이런 건 아니야! 이런 건 아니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장이
신랑입니다. 박수를 부탁합니다. 다음은
신랑
이어서 역시 있겠습니다.
신부는 장이 신부입니다.
박수를 부탁합니다.
여보, 사랑해.
아, 이미 싫어.
다음은 최 선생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조병옥 할 말은 많지만은 시간이 제한된 관계로 단도직입적으로 다 들어가겠습니다.
신부는 신랑을 사랑합니까?
네.
그러면 신랑은 신부를 사랑합니까? 왜 대답이 없나?
박사님, 옛말에 혼자면 외롭지만 둘이면 괴롭다는 말.
뭔지 아십니까?
그 말이 딱 맞았어.
뭐야?
아주 소중한 선물을 선물을 받으시오.
가지고 왔습니다. 네, 건축
시발 다이너마이트다.
철로 청구 그를
시, 시발.
두하나, 이 아비가 보내줬구나.
돌아가.